연애 삼 종 세트마저 효과를 보지 못하고 이성운이 약해진 분들을 위해 보다 강력하게 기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 개운법을 알려드립니다. 물론 소품 하나가 당신의 운명 전체를 바꾸지는 못하지만 약한 기운을 보강하는 데는 확실한 효과가 있습니다. 최애 사진을 남쪽 방위로 배치하세요. 올해 이성운을 강력하게 끌어올릴 방위는 바로 남쪽입니다. 가장 이성적인 매력이 잘 드러나고 스스로 만족하는 사진, 즉 당신의 최애 사진을 준비하십시오. 이 사진을 당신의 집 거실의 남쪽 방위에 배치하십시오. 배치 원리 풍수에서 남쪽은 명예와 발산의 기운이 강한 방위입니다. 당신의 가장 좋은 모습을 상징하는 사진을 남쪽에 둠으로써 그 매력이 외부로 강력하게 발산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진의 방향은 당신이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으로 두어 볼 때마다 자신감을 끌어올리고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걸 수 있도록 하십시오. 지금 당장 거실 남쪽 방위에 당신의 최고의 모습을 전시하고 약해진 이성운을 강력하게 활성화시키십시오.